우리가 좀 특수 케이스들이 있으시죠? 그래서 약 때문에, 치료 때문에 이게 면역 수치가 뚝 떨어져 있으신, 일반인보다 좀 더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거 가지고 해결이 안 되죠. 그죠? 그거는 물론 기본으로 드셔야 되지만 플러스 알파로 더 챙겨서 이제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그러니까 병원에서 혈액 수치 중에 <clears throat> 면역 수치가 떨어졌습니다, 이렇게 할 때죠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그래도 확인을 하고 넘어가면 항암 치료 같은 걸로 해서 백혈구 수가 감소한 경우죠. 그래서 이 경우는 쉽게, 그러니까 우리 공중에 이렇게 떠 있는 그 공기 중에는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. 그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그렇게 심한 거 말고 걔네들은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는 우리 몸에서 해결을 한단 말이에요. 그 아무리 들어와도. 근데 이제 감염, 그거는 왜 해결을 하냐면 우리 몸속에 있는 면역 체계들이 촘촘해서 걔네들이 들어오면 걔네들을 다 잡아먹고 해결을 해버리는 거죠. 근데 이제 그렇게 쉽게만 우리 몸속에 내 몸을 방어하는 아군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, 이렇게 줄어져 있는 거예요. 이런 경우에는 특히 감염을 주의를 하셔야겠죠. 뭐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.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? 음식 중에 있는 내가 숨 쉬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숨을 안 쉴 수 없으니까 숨 쉬는 그 이제 집에 공기청정기 이런 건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식에서 들어오는 박테리아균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감염이 쉽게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혈액 중에 면역 수치가 떨어졌다 라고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, 그러니까 암 치료를 하신다고 다 그렇지 않아요. 그렇게 병원에서 안내를 받으신 분들은 음식을 모두 다 익혀서 드셔야 돼요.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음식만 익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더 그 관리들을 하셔야 되는데, 먼저는 뭐 당연히 음식 하실 때 손 씻으시겠지만 아까 제가 손 씻는 게 물로만 이렇게 씻는 걸로 해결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도 보면 음식 만든다고 손 씻으면서 물로 이렇게 대강 씻으시고 손으로 막 이렇게 주물 뭐죠? 이렇게 묻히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 되게 많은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반드시 음식 하시기 전에 조리도구, 소독 해놓으셨고 그거를 이제 씻어서 쓰셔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식사를 만들 때 또는 식사를 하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산토끼 2번 부르는 그런 방법으로 손을 완전히 씻어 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아까 소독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모든 음식을 그 다음에는 익혀서 드셔주셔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앞에 거 두 개를 그냥 넘어가 버리고 음식만 익은 거를 드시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. 그러시잖아요. 여러분 입원하시면서 그거 드실 때 뭐 그냥 있으면서 그냥 드셨잖아요. 사실. 그쵸? 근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걸 익혀서 먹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거를 만지는 손 씻으시는 거 꼭 하셔야 돼요.
그다음에 음식 중에서 익힐 수가 없는 것들이 있죠. 예를 들면 지금 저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채소, 당연히 익힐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생채소 자체를 못 드신다는 얘기고, 치즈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생과일 못 드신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 생과일 주스 이런 거 못 드시겠죠. 그래서 주스가 너무 좋다, 과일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그 예외적인 상황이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. 우유 중에서는 밑에 보시는 멸균 우유는 드실 수 있어요. 차이는 뭐냐면 우유는 유통기한이 짧아요. 며칠 수준. 멸균 우유는 유통기한이 거의 몇 달이에요. 그러니까 몇 달이 유통기한이 되어 있는 것들은 찾으시면 아, 얘가 멸균이구나 이 생각하시고 드시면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허용식품, 통조림. 통조림 먹지 말라 그랬는데, 그죠? 통조림 가공이라서. 근데 이제 허용식품으로는 우리가 생과일 못 드시니까 과일 통조림 이런 거 드실 수 있어요. 두유 드실 수 있고, 아까 주스는 안 되지만 캔 주스는 돼요. 그러니까 생과일 주스가 더 좋은 거잖아요, 원래는. 근데 이제 그거는 지금은 안 되니까. 그래서 캔 주스. 캔주스는 주의하실 게 이게 그 병뚜껑을 따실 때 여실 때 뻥 소리가 나야 돼요. 그게 안 나면 예, 감염이 됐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일반 사람은 드셔도 되겠지만 여러분은 안 드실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시고 드셔주시면 되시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조리한 거는 익혔다고 하더라도 가능한 빨리 드시면 좋겠어요. 물론 그걸 한번 드시는 것들에 영향을 받을 만큼 치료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오늘 어제 끓여놓고 오늘 그냥 드신다 이런 건 당연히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밀봉해서 냉장 보관 뭐 이런 거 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시판되는 과자, 빵 이런 것들은 이제 한 번씩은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이렇게 돌려서 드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식생활 권고, 면역을 올리기 위한 식생활 권고가 있는데요. 항산화 영양소, 이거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요. 항산화 영양소가 함유된 식품을 좀 많이 드셔주세요. 근데 과일은 우리 달잖아요. 그래서 혹시 체중이 괜찮으신 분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체중이 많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과일을 드셨을 때도 체중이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체할 수 있는 게, 그러니까 사실은 맛은 조금 덜 할 수 있지만 훨씬 더 좋은 게 채소죠. 그래서 채소에 항산화 영양소 많이 들어있는 식품들이 뭐 대부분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충분히 섭취를 좀 해주시면 좋으시겠고요. 이게 이제 효능 뭐 다 아시겠지만 독소 배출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항산화 작용, 그 다음 암 억제 효소를 활성화할 수 있고 암세포를 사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우리가 항산화 영양소뿐만이 아니라 항산화 영양소 많이 들어있는 식품, 그러니까 과일이라든지 채소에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비타민 쪽에 훨씬 더 많이 들어있죠. 그래서 몸의 활성이 훨씬 많아져요.
우리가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이거는 열량을 내는 거지만 저런 그 비타민 A, B, C, D 여러분 알고 계시는 그런 것들은 활력 영양소예요. 걔네들이 있어야 이렇게 몸의 대사가 빨라져요. 빨라져야 필요한 부분에 필요한 영양소가 쉽게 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포함을 한다면 여러분 채소 쪽을 꼭 챙겨서 자주, 그러니까 죄송해요. 자주가 아니라 항상 드셔주셔야 돼요. 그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철식품, 신선한 유기농 식품, 저공해 식품 이제 드시면 좋으시겠고요. 물이요. 물을 제가 강의할 때마다 항상 강조를 하는데 사실은 저부터도 반성을 해야 돼서 저 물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근데 물 드셔야 돼요. 물 드시는 게 여러분의 뭐 아까 말씀드렸던 독소 배출, 뭐 활성화, 뭐 이런 것들이 다 저기 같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물을 충분히 드셔주시는데 어떤 분이 커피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주스 이런 것도 괜찮냐 이러시는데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안 드시는 것보다 낫겠죠. 그렇지만 주스는 저는 별로 이렇게 권장하는 상황은 아니고요. 어떤 경우는 어떤 차는 차의 종류에 따라서는 이뇨작용을 좀 많이 해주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되면 물을 수분을 자꾸 이렇게 배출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가장 좋은 거는 우리 보리차 같은 거 있죠? 그런 걸 드시는 게 좋아요. 생수도 좋은데 생수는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보리차는 좀 자주 수시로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 해독 주스 뭐 이런 것처럼 해서 사과나 당근 주스 이런 거는 우리 장내 미생물, 세균, 왜냐면 장 자체가 면역하고 굉장히 관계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의 균형을 이루게 해서 디톡스 효과가 있고 면역을 높여준다고 하니까요. 참고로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